아주 유명한 데입니다. 어, 나무들이 이게 주목나무예요. 주목나무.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산다는 주목나무 군락이 이제 이쪽에 쫙 펼쳐지거든요. 나무들이 다 아주 멋집니다. 와, 저 나무 봐라. 와, 야, 이제 여기에서 한 일 킬로미터 안 남았어요, 정상. 멋지죠. 여기가 아주 최고의 겨울 명포인트입니다. 여기서 밥 먹을까?
저기 깔아 자기야.
알았어, 알았어. 와, 여기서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야, 이게 천국으로 가는 길목입니다. 지리산 주목나무 군락단지. 아, 멋지죠. 이거 다 천년씩 넘은 거예요. 야, 이게 아주 소백산에서 아주 유명한 주목나무입니다. 이게. 아, 저쪽이 안 보이는데 정상 올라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식사할 거예요. 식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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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이 밥 먹으려고.
깔아 힘들어.
어, 주윤방님 식사하고 여기에서 한
정상 갔다가
일 킬로미터만 가면 정상까지 갈 거예요. 올해 뭐 철쭉이 좋지는 않다는데, 아, 여기부터가 아주 절경입니다. 겨울에 특히 엄청나요, 절경이. 식사하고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점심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.